안녕하세요. 심신백세 연구소입니다. 여러분 요즘 웃을 일이 많으신가요? 나이 들수록 참 웃을 일보다 걱정할 일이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건강 문제, 가족 문제, 경제적인 문제. 그런데요, 얼마 전에 너무 신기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기분이 안 좋아도 억지로라도 웃으면 건강에 좋아진다. 저는 처음엔 그게 말이 되나 싶었거든요. 근데 하나둘 찾아보니까 정말 많은 연구와 실제 사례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억지 미소 하나가 어떻게 건강을 바꾸는지 그 이유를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웃음이 줄어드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잠은 자꾸 깨고 관절은 뻐근하고 마음속엔 근심 걱정이 한가득. 그러다 보니 예전처럼 까르르 하는 웃음도 줄고 사람들도 예전만큼 안 만나게 되죠. 그래서 제가 어떤 어르신께 이런 이야기 들었어요. 웃으라고? 웃음이 나오니 웃지. 너무 공감되죠. 그런데 말이에요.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가 정말 재밌습니다. 웃음이 나서 웃는 게 아니고 웃어서 웃음이 나는 거다. 이게 무슨 뜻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억지로 웃어도 건강이 좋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뇌가 진짜 웃는 줄 착각해요. 우리 뇌는 참 단순해요. 입꼬리가 올라가면 그게 진짜 웃음인지 억지인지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억지로라도 웃으면 뇌는 바로 아, 지금 좋은 일이 있구나 하고 착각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착각한 순간 행복 호르몬이 바로 나옵니다. 엔도르핀, 세로토닌, 도파민 이런 게 나오면 통증도 줄고 마음 불안도 줄고 우울감도 내려가요. 정말 신기하죠? 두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감소해요. 우리가 긴장하거나 걱정할 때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요. 그런데 억지 웃음만 1분 해도 코르티솔 수치가 떨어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코르티솔이 많으면 혈압이 오르고 면역이 떨어지고 몸이 자꾸 아파요. 반대로 코르티솔이 내려가면 몸이 훨씬 편안하고 마음도 부드러워지고 잠도 조금 더 잘 옵니다. 즉, 억지 웃음 한 번이 혈압을 잠시 내려주는 진짜 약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억지 웃음이 습관을 만들기 때문이에요. 한 번 웃는 건 억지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걸 자주 하다 보면 몸도 마음도 조금씩 변합니다. 웃는 표정은 사람의 몸과 마음을 긍정 쪽으로 끌고 가기 때문이에요. 어떤 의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웃음은 가장 값싸고 가장 강력한 약이다. 정말 맞는 말이에요. 억지로 웃는 게 민망한 분들을 위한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 혼자 있는데 갑자기 하하 이렇게 웃으면 조금 이상해 보일 수 있잖아요. 제가 현실적인 팁을 알려드릴게요. 방에서 혼자 있을 때 하오 30초 동안 웃어보세요. 문 닫고 TV도 끄고 사람 없을 때 그냥 30초만 하하호 이렇게 의도적으로 웃어보세요. 생각보다 재밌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면 마음이 가벼워져요. 거울 보면서 억지 미소 짓기. 실제로 거울 보면서 입꼬리만 살짝 올려도 뇌는 웃는 중이라고 착각합니다. 이건 외국 연구에서도 입증된 내용이에요. 실제 웃음 영상을 틀어놓기. 사람은 옆 사람 웃음에 전염됩니다. 잘 만든 코믹 영상이나 예능을 틀어놓으면 저절로 씩 웃음이 지어져요. 실제 노년층의 변화 사례를 이야기 드릴게요. 제가 정말 인상 깊었던 사례 하나 있어요. 70대 후반 어르신 한 분이 남편을 먼저 보내고 나서 웃을 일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물리치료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어머니, 억지로라도 웃어보세요. 그게 허무하게 들릴지 몰라도 몸이 먼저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그분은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하 웃었다고 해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니까 잠이 늘어났고 소화가 잘 되고 심지어 얼굴색이 밝아졌다고 합니다. 진짜 기적 같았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억지로 한 웃음이 진짜 웃음을 데려온 거예요. 제가 오늘 전달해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우리는 나이 들면서 많은 걸 잃어갑니다. 건강도 사람도 기회도 조금씩 멀어지죠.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만큼 다시 찾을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웃음입니다. 그리고 그 웃음은 기다린다고 오는 게 아니고 누가 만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먼저 조금 내어주는 순간 우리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억지로라도 한번 웃는 건 나를 위한 선물이에요. 몸도 기뻐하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습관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 웃는 건 누구나 하지만 기분이 안 좋을 때라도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는 건 나를 지키는 건강 습관이라고 생각하세요. 억지로라도 웃는 것. 이건 정말 공짜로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법이에요. 오늘 방에서 혼자 계실 때, 아무도 없을 때, 하오 한번 웃어보세요. 민망해도 괜찮아요. 그 웃음이 여러분 몸을 먼저 살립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미소 하나라도 남길 수 있기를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심신백세 연구소는 친구분들과 어르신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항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